아스파라거스. 자, 이제 빨갛게 열매가 익어가죠. 이제 따도 될 것 같아요. 완전 빨갛게. 어떤 것들은 검게도 변하고 있고, 그러니까 수확을 해도 될 것 같고요. 일 년생. 얘네들은 일 년생을 제가 갖다 심었는데 지금 굵지 않아서 그렇지 요것도 아스파라거스 순이거든요. 순을 따서 먹으면 돼요. 음. 지도 아스파라거스라고 아, 아스파라거스 맛이 납니다. <laughs> 야, 여기도 이런 거 이제 가급적이면 안 따주는 거가 좋은데, 음, 지금은 이제 광합성에 제 생각에 그렇게 큰 의미를 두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음. 그래서 요거는 땁니다. 먹고 싶어서. 지금 요거는 한 오 년 정도 되는 거거든요. 그냥 여기에는 이미 어, 큰 줄기로 뻗어가지고 따먹을 만큼 다 땄는데 밑에 저기 밑에 작은 거가 지금도 돋고 있죠. 나머지는 제가 땄어요. 따가지고 먹으려고. 지금도 아스파라거스 순이 요번에 태풍 영향으로 아스파라거스 순이 지금 계속 자라고 있어서 어, 먹을 크기가 되면 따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그때 제가 유튜브 방송에 한번 심으면 어, 봄에서 가을까지 먹는다는 말이, 아, 제가 원래는 제대로 실감을 하고 있습니다. 일 년생 아스파라거스를 갖다 심었는데 음, 얘네들이 일 년생 아스파라거스였거든요. 거름만 잘 주면 엄청 잘 자라네요. 거름만 잘 주면 음, 비료도 안 주고 저는 거름만, 거름, 거름도 그렇게 많이 주지를 않았고요. 물은 거의 주지 않는 편인데도 어, 지금까지 이렇게 잘 자라는 거 보면은 재배가 수월한 작물이지 않을까. 뭐 이것도 자, 이게 일 년생, 순수 일 년생. 대는 되게 적죠. 자, 대는 작은데 여기도 이렇게 순이 계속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요것들은 그대로 두면 어, 광합성 해가지고 내년에는 조금 더 큰 것들이 올라오고, 내년까지 따먹지 않고 그대로 두면 어, 삼 년 재배면 수확을 해도 되지 않을까. 이 정도 성장 폭이면은 제 생각에는 그렇지만 그때 상황을 또 지켜보면서 그렇게 또 해야 되지 않을까요? 자, 아스파라거스 일 년생, 오 년생 뭐 이렇게 골고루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